자, 오늘은 또 우리의 고향 진해 용원에 왔습니다. 생대구를 찾아서 이렇게 왔습니다. 생대구를 찾아서 멀리 진해 용원 시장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시장을 구경을 시키고 멋지게 또 이것이 이제 석화라고 그러죠. 바다굴, 바다굴이 이렇게 많이 있네요. 겨울은 굴이 제철입니다. 굴이 제철인데 이렇게 우리 어머님들이 굴을 많이 까고 있어요. 여기는 용원입니다. 용원. 오늘은 용원에 찾아와서 굴도 좀 사고 또 생대구가 이렇게 대구가 엄청 큰 대구가 많이 있습니다. 큰 대구를 우리가 사냥을 또 왔습니다. 이제 굴을 찾아서
사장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해하시면 서비스로.
아니 우리 호래기 있나 보러 왔는데.
호래기 저기 있네요.
예, 호래기 10,000원이에요, 전부 다. 살살살 내가 김치에 이래서 드시면 됩니다.
아, 이거 회로 먹으면 안 돼요?
됩니다.
회로 먹어도 되고요. 한 바퀴 돌아보고 올게요.
서비스 우동
예. 여기가
20밥. 수산시장.
선창수산시장회.
제 얼굴 안 나와도 돼요?
예.
저 보여줄까요?
여기 제가 대형 유튜버인데.
아, 봤어요, 저. 사장님 누군지 알아요?
<laughs>
사장님 조금 세조개 때 왔었다.
예. 아, 여기 용원에 찾아오시면은 선창수산시장 햇센터에 오시면은 요 사장님이 또 서비스로 많이 주신다고 하니까 자, 생대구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어머니 뭐 드릴까요?
이야, 엄청나게 큽니다. 이제 대구값이, 대구 철이 이제 돼가지고 사람들이 엄청 많이 붐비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대구 한 마리 하고 호래기가 많이 나와 있네요. 요거를 좀 사다가 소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생대구탕을 드시러 진해 용원으로 오시면은 저렴한 가격에 많이 저렴한 가격에 많이 많이 여기 이제 초장도 맛있습니다. 초장도 맛있고요. 초장이 무지하게 맛있고요. 김도 있고요. 자, 초상권 침해로 인해서 우리 여기는 못 찾아드리고요. 이거 보십시오. 이야, 풍부한 해산물이 이렇게 진해 용원을 찾아오시면은 제가 좋습니다. 우리 그 빅토로김의 고향이기도 하고 나의 고향이기도 한 우리 그 진해 용원 수산시장에 오늘은 호래기 사냥을 또 나왔습니다. 자, 낙지도 있고요. 한번 보십시오. 보시면은 아이고, 낙지는 세 마리 2만원이랍니다. 엄청 비쌉니다. 뭐냐, 아야야야야. 아구, 전복. 예, 이렇게, 초장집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네. 일단 영상을 한번 찍고, 자, 굴, 석화. 굴입니다, 굴. 아이고야, 사람들이 토요일이고 하다 보니까 엄청 많이 오셨습니다. 나들이를 많이 오셨네요. 여기에서 조개를 이제 부채조개나 키조개나 이런 거를 사가지고 요 앞에 보면은 초장집이 있습니다. 초장집에 가서 근데 홍가리비가 요즘 되게 엄청나게 달짝지근하고 맛있는 우리 홍가리비입니다. 홍가리비. 대구 살아있어 여기는 대구천지. 대구 살아있어 대구 살아있어. 대구가 풍년이요 석화가 풍년입니다. 대구 낙지 사라도 물건이 없어서 못 먹는 게 아니고, 호래기가, 여기는 이제 호래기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아까 7kg. 저거 7kg.
호래기 and 굴을 구매를 해서, 예, 없어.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저쪽 안쪽으로. 호래기 여기 많이 나와 있네.
이건 따개나, 이게.
이건 호래기 짜게 놨네. 이거 짜게 놨.
예, 손질해놔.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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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아따, 이.
넣고 통째로. 통째로 넣고 갔는데.
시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시장이지만 또 시장 안에 시장, 시장 속의 시장으로. 자, 대구 너의 인생은 이것이었느냐. 이 아무도 안 들어오네. 배터리 잔량이 15%밖에 안 남았습니다. 배터리 잔량이 15%밖에 안 남아서 얼른 찍고, 여기는 이제, 예, 시장 안으로 들었습니다. 낙지가 3마리 2만원이랍니다. 어이구야, 이게 뭐고. 자연산, 도다리 광어는 자연산인 것 같지가 않네요. 엎어놓은 것이. 대구 명태오징어.
호래기가 몇 마리 안 올려놓고 참 비싸네요.
이모, 요 아구는 어찌 팔기요?
아구 10,000원, 15,000원.
아구, 아기. 아구 and 아기 좋아요. 바쁜 손놀림이 너무 많이. 아, 이거는 아, 여기에서는 이제 대구가 많이 있고요. 아, 방어 보세요, 방어. 방어 보세요. 방어. 호래기 원산지, 호래기를 찾아서.
선생님 뭡니까? 대구 안 삽니까? 오늘 대구 산대.
문어 2만원.
뭐 찾아요? 물어보이소.
호래기, 호래기.
호래기도 있네.
이모 이러면 10,000원씩. 얼마래?
10,000원.
아이고, 손님한테 3만원 하는 소리 듣고도 봐라. 아이고, 내가 돈이 남으면 넣어주지. 없자겠노. 자, 계산은 빨리 하세요. 2만 원이 하나하나부터 계산하시죠. 지금 내가 갚아갖고. 삼촌아, 해할 거예요. 배터리 보여줄까? 먼저 계산했고.
자, 일단 우리는 여기서 이제 그 차량을 접고 이제 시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대구, 낙지, 호래기를 사서 이제 집으로 이동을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호래기는 일단 2만원어치만 사도록 하겠습니다.
계산 안 했다.
15만원, 16만원. 이거 2만원.
아니, 내 거는 계산했다.
16만원.
아니요. 호래기는 이미 계산했고.
여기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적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제.